벽이라고 해서 <clears throat> 마주보고요. 오십 센티미터씩 한 사람은 옆으로, 한 사람은 위아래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있어서 사회자가 하나 둘 셋 하면 박수를 치는 거예요. 두 사람이 어쨌든 박수를 칠 거 아니에요. 누군가 먼저 칠 거예요. 먼저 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가위바위보처럼. 그래서 하나 둘 셋! 하나 둘 셋! 이렇게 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가위바위보 게임처럼, 게임처럼 번개 박수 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 둘 셋! 이라고 하는 이 구령을 넣어주는데, 사회자가 여기서 좀 진행자가 이 하나 둘 셋을 잘 바꿔서 재미있게 하면 더 좀 재미있는 게임이 돼요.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할 때 셋 하면 무조건 박수 치는 거잖아요. 하나 둘 넷 하면 넷 하면 어떻게 돼요? 치면 안 되잖아요. 근데 대부분 하나 둘 셋 할 줄 알고 친단 말이에요.
아, 어, 아, 네.
그리고 하나 셋 해버리면 하나 둘을 빼버리고 무조건 셋이면 쳐야 되는 거예요.
세달 치는데.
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죠. 그다음 아예 그냥 셋 해버리던가. 네. 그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이런 거를 잘 섞어서. 그래서 만약 이걸 가위바위보로 한다 그러면 뭐 삼 판 이 승 아니면 오 판 삼 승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긴 사람이 가위바위보로 이긴 것처럼 해서 하셔도 되고. 그래서 번개에서.